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와 캠핑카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SAF 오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인한 정통 SUV 위 매력의 캠핑 라이프를 더한 2026년형 KGM 렉스턴 캠퍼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캠핑부터 차박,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구성, 안전 사양, 가격 정보까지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KGM 렉스턴 캠퍼밴은 기존 렉스턴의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SUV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캠퍼 전용 설계를 더해 한층 더 당당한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 세단 못지않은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캠퍼 구조에 맞게 설계된 차체와 roofline이 안정적인 비율을 완성하고 루프 캐리어와 어닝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적용되어 실사용성을 높였습니다. 후면부는 넓은 테일게이트와 실용적인 적재 구조로 캠핑 장비를 싣고 내리기에 매우 편리하며 렉스턴 특유의 탄탄한 bodyline이 오프로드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렉스턴 캠퍼밴은 강력한 토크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바탕으로 무거운 캠퍼 구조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정숙하고 안정적인 cruising 성능을 제공하며 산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사륜 구동 시스템의 장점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캠퍼 전용 세팅으로 보강되어 차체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를 최소화해 줍니다. 캠핑카이면서도 정통 SUV 위주행 감각을 그대로 유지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렉스턴 캠퍼밴의 실용성이 더욱 돋보입니다. 운전석에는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고급 소재를 사용한 시트와 마감으로 장거리 이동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후석과 캠퍼 공간은 성인 여러 명이 휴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침상 변환 구조를 통해 낮에는 거실처럼 밤에는 침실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장, 냉장고, 간이 싱크대, 전원 시스템 등 캠핑에 꼭 필요한 요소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별도의 준비 없이도 바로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고 개방감이 뛰어나 가족 단위 캠핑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2026년형답게 풍부하게 구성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고강성 차체 구조와 다수의 에어백이 탑재되어 캠퍼밴 특유의 무게 증가에도 안정적인 보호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가격 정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렉스턴 캠퍼밴은 기본 렉스턴 SUV 가격을 기준으로 캠퍼 사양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기본 캠퍼 패키지부터 풀옵션 캠퍼 사양까지 선택폭이 넓어 예산과 사용 목적에 맞게 구성할 수 있으며 수입 대형 캠퍼밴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유지비와 활용도를 고려했을 때 현실적인 캠핑카를 찾는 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6 KGM 렉스턴 캠퍼밴은 정통 SUV 위 강력한 주행 성능과 캠퍼밴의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일상에서는 편안한 패밀리 SUV로 주말과 휴가에는 완벽한 캠핑 파트너로 변신하는 다재다능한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캠퍼밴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SAF Auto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